오늘은 시세보다 2억 저렴하게 낙찰받을 수 있는 성동구 금호동 금호삼성래미안 아파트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초 감정가 11억 6천만 원에서 2회 유찰되어 현재 최저 7억 4,240만 원으로 7월 10일 경매 예정입니다. 금호삼성래미안 인근에는 무엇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래미안 인근에는 옥수초등학교, 금호사가동주민센터, 아파트 단지 등이 소재하며 행당역 895m, 신금호역 784m로 차량으로 10분 이내 이용 가능합니다. 이 물건의 시세 알아볼까요? 미스고 부동산은 국내 최초 데이터맵 탑재하여 지도에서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같은 평형인 59.95제곱미터가 지난 4월부터 6월까지 꾸준히 거래가 있었으며 약 9억 선에서 거래되었습니다. 최저 매각가 7억 4,240만 원으로 낙찰받는다면 약 2억의 수익이 기대되는 물건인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세요.